하루에 윗몸 일으키기 만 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만 개는 이제 진짜 껌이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니요.
많이 해도 천 개?
삼천 개.
삼천 개까지. 오천 개?
저는 이 분에 스물두 개 할 수 있습니다.
그 혹시 성공한 사람들의 만시간의 법칙 다들 알고 계시죠? 뭐
저는 어, 실기 전형 없는 수능 백 퍼센트 전형으로 입학을 해서 실기는 점수가 아예 없습니다.
저 오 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오 감? 육 감 했던 것 같아요.
칠 감에서 구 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총 십삼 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제멀 만점 시덥 이 감 하고 들어왔습니다.
신미가 구 초 영사 해서 만점이었고, 제멀이 이백이십칠 해서 일 감이었고, 싯업이 백오 개 해서 삼 감이었던 것 같아요.
감으로 하면 이제 삼 감 정도 했는데 윗몸에서, 윗몸에서 이 감 했었고 만 개는 이제 진짜 껌이었어요. 그 <laughs> 그때 근데 이제 제가 했던 그 실기장 싯업 그 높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인간은 이제 환경에 적응하는 동물인데
발바닥 치약으로 닦았어요.
신발 닦고 막 랩 씌우고 가방에 넣어놨어요.
칫솔로 한번 그냥 닦고, 그리고 당일날에 맨손에담으로 닦았어요.
치약으로 두 시간 동안 닦고 <laughs> 머리맡에 <laughs> 신발을 올려두고 잤어요.
전날에는 근육통 안 오게 하려고 많은 운동은 안 하고,
전날에 운동 안 하고 제멀 절대 안 뛰고 제멀 절대 안 뛰고 그냥 스트레칭만 하고 일찍 잤던 것 같아요.
전날 이미지 트레이닝 제일 많이 했습니다.
그냥 저는 계속 기-, 그냥 기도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학교 싯업이 이제 교수님마다 다르다고 얘기가 많아가지고 이제 아, 제발 교수님 잘 걸렸으면 좋겠다.
몸을 가볍게 하려고 샐러드만 먹었는데 체해버려서. <laughs>
저는 롤을 했습니다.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그 유튜브로 에이에스엠알 영상도 많이 봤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엽기 떡볶이를 시켜서 화를 상당히 많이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손에다가 신-, 수험표랑 신발이랑 그다음에 수면 바지 챙기라고.
전날 저녁을 파스타 먹는 게 제 실기 루틴이었어가지고 다른 이제 좋은 대학교를 간 선생님께서 이제 추천해 주신 방법인데, 제가 한체대 실기 보기 전에 이 루틴을 딱 한번 해봤는데 진짜 기록이 잘 나와가지고 전날 저녁에 파스타를 먹고 실기장에 갔습니다.
바로 그냥 찜닭집 달려가서 난맥 딱 먹었어요.
술 마시러 간 것 같아요.
술을 마셨습니다.
맥주 먹었죠?
술 먹었어요.
술 먹었습니다.
고기에다가 맥주를.
제일 하고 싶었던 건 술 마시는 거였는데 사실 운동하면서도 좀 술 조금씩 마시긴 했었어요.
문자를 받자마자 엄청 울면서 엄마랑 같이 울었어요. <laughs>
운전면허 학원에 갔습니다.
수시 실기 끝나고 바로 한 이 주 있다가 바로 수능이었거든요. 그래서 실기 보고 한번 현타 느끼고 바로 다 공부하러 간 것 같습니다.
윗몸 일으키기를 연습하다가 이게 복근이 찢어져가지고 근육이 빨리 자라는 그런 주사를 맞았었던 기억이 있어요.
토했다는 건 다 얘기했겠죠? 토, 저 토해봤고요. 남의 토도 치워봤고요.
스포츠 멘탈 코칭이라는 심리적으로 치유를 받는 프로그램을 제가 한번 받았던 적이 있어요.
베개 요정 기상법이라고 아세요? 베개 요정 기상법이 이제 베개를 때리면서 이제 자기가 일어날 시간을 말하면 다음날에 베개 요정이 깨워준대요.
울면서 해봤다.
눈물까지 흘려봤던 것 같아요.
싯업 만 개. 그거면 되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피티도 병합해서 운동했던 것 같습니다.
싯업 하다가 기절까지 해봤습니다. 머리를 쳤는데 뭐라 해야지? 이런 말 해도 되나? 삐가리가 <laughs> 오는 거예요.
이제 머리를 밀었습니다.
심미 연습할 때 콩주머니 대신 종이 구겨가지고 그걸로 연습했어요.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그냥 학원에서 밤새고 공부하고 다음날 또 운동하고 그랬던 적도 있어요.
수시다 보니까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아직 내신 성적이 남았기 때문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챙기면서도 이제 실기 종목을 챙겼어야 됐기 때문에
운동도 하고 삼 학년 일 학기까지는 성적이 내신에 포함되니까 그걸 챙기는 게 좀 힘들었었어요.
체육이 끝나면 독서실을 가면은 너무 피곤한 거예요.
내가 이거를 실기장에서 이렇게 잘 할 수 있을까?
제가 재수를 했는데 그 현역 때만큼 재수 때 실기 성적이 안 나와서 그것 때문에 엄청 스스로를 비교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일단 제가 제자리 멀리뛰기 능력이 남들보다 탁월히 좋지 않았기 때문에
타고난 애들 따라가려고 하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기록이 제 마음처럼 늘지 않는다는 게 상당히 답답했습니다.
맨날 수업 듣고 바로 실기하러 가서 운동하고 이게 맨날 반복이다 보니까
그냥 아침에 눈 떠서 바로 운동 갔다가 잘 때쯤 집에 들어오는 그런 루틴이 힘들었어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운동할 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피로골절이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서 제 트레이드마크가 여기 정강이에 십자가 그리고 다니는 거였거든요. 테이핑으로.
막 수능 끝나고 놀러 다니잖아요. 근데 이제 친구가 저보고 아 놀러 가자 이렇게 하면은 아 미안, 나 그날에 운동 가야 돼서 못 놀 것 같아 이렇게 말할 때가 좀 속상하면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미팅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laughs> 일주일에 한 세네 번? 그냥 기본으로 나갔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또 이쁜 애들이 많이 들어와요. <laughs>
역하고 학교하고 가까워서 지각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캠퍼스가 작아서 길을 헤매도 건물 옆에 바로 건물 있고 이러니까 좀 덜 헤맸던 것 같아요.
수업 중간중간에 편의점 갔다 오는 게 시간이 남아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등록금이 싸고, 등록금이 싸고, 등록금이 싸고, 등록금이 정말 싸고.
국립대이기 때문에 등록금이 상당히 괜찮고요.
한국체육대학교라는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듯이 우리나라 체육의 자부심 자체가 아닐까요?
생각보다 빼먹을 게 있는데 있는 학교? 저희 계열에서는 생각보다 갈 수 있는 방향도 많고 도움받을 수 있는 선배들도 많은데 그거를 활용하는 친구가 있고 어, 그렇지 못한 친구가 있을 뿐이지.
일단 국내 유일의 체육 단과 대학이고 체육 쪽으로는 기회도 많고 그다음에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체육 쪽 진로를 키워나가는데도 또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어딜 가나 우리 학교를 다 안다? 어딜 가나.
과잠이나 과티 뒤에 딱 한국체육대학교 써있는 거 입었을 때 걸어다닐 때 일단 자신감이.
뒤에서 와, 한체대다, 와, 부럽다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소리가 들려서 그때 그나마 제가 아, 한체대 다니고 있구나 이렇게 실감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가장.
진짜 그 소리 들어요?
네, 그 뒤에서 와, 한체다 이런 <laughs> 왜, 왜 웃으시죠?